다음은 실생활에 필요한 안전 지식을 각종 사례를 통해 알아보는 코너 포커스온 일이구입니다. 지난 사월 십일 부산 진구 부전동의 한 빌딩에서 승객 스물한 명을 태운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추락해 많은 시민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정원을 초과하여 탑승한 것이 이번 사고의 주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오늘 포커스온 일이구에서는 엘리베이터 사고 시 신고 요령과 탑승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구조대원들이 엘리베이터 문을 열고 긴박하게 사람을 구조하고 있습니다. 층과 층 사이에 정지된 상태라 더욱더 긴박해 보이는데요. 연제구 연산동의 한 빌딩에서 층 사이에 엘리베이터가 정지돼 시민들이 갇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신속하게 출동한 동네 소방서 일일구 구조대원들이 마스터키를 이용해 문을 개방하고 노약자 열한 명을 안전하게 구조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고장나는 데는 기계적인 결함, 정원 초과, 갑작스런 정전 등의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요. 타고 있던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멈춰섰을 때 누구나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승강기가 과거와는 조금 다른 부분은 바로 승강기 번호입니다. 이 번호 덕분에 보다 더 빨리 신고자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엘리베이터가 고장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신고를 해야 할까요?
엘리베이터가 고장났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전화기를 통해 일일구에 신고해 자신의 위치를 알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보세요? 네, 일일구죠? 네, 지금 엘리베이터가 지금 갇힌 것 같은데, 네, 지금 문이 안 열립니다.
자신의 위치를 알리는데 가장 신속한 방법이 바로 일일구의 승강기 고유번호를 불러주는 것입니다.
네, 네, 아, 지금, 네, 안 열려, 문이 안 열려가지고.
엘리베이터를 타면 우측 부분에는 승강기 번호가 있습니다. 갇혔을 경우 일일구의 승강기 번호를 말하면 일일구 종합상황실에서는 이 고유번호를 검색해 어떤 건물에 몇 번째 엘리베이터에 신고자가 갇혀 있는지 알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공사팔 사삼삼입니다. 아, 어, 몇 분 정도 걸리죠? 네, 알겠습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신속하게 구조될 수 있는 것이죠.
빨리 와주세요.
만약에 전화기가 터지지 않는다면 이만큼 당황스러운 경우가 없는데요.
경비실이죠? 네, 지금 문이 안 열리는데.
이럴 때는 침착하게 비상벨을 이용해 경비실에 호출을 한 뒤 구조를 요청하면 일일구나 승강기 관련 업체에 신속하게 구조될 수 있습니다.
네, 아, 일일구에 좀 연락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 문이 안 열리는데.
엘리베이터에 갇혔을 때 승강기 번호를 이용하여 신속하게 신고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그럼 엘리베이터 고장은 어떻게 나는 걸까요? 이제 엘리베이터 고장을 막기 위한 탑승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는 정해진 총 인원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원을 넘어서면 결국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게 되므로 무리하게 탑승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엘리베이터에는 기계적인 작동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운행 중에 충격은 기계결함을 불러일으키기 쉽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작동하고 있을 때 무리하게 내부에서 뛰거나 구르는 행위는 기계적인 고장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 되므로 반드시 금해야 합니다. 엘리베이터 문 틈새에 이물질이 끼게 되면 문이 닫힐 때 완벽하게 닫히지 않게 되면서 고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쓰레기를 버리거나 이물질을 사이에 끼우는 행위도 하면 안 됩니다. 엘리베이터가 고장났을 때 무리하게 문을 여는 행위는 자칫 추락사고나 고장의 원인이 되므로 외부에서 전문가의 도움 없이 구조하기 위해 문을 여는 행위나 내부에서 탈출을 위해 무리하게 문을 여는 행위는 매우 위험합니다. 비상환기구는 탈출구가 아니므로 고장이 났을 때 절대로 문을 열려고 하는 행위는 하면 안 됩니다.
승강기 고장으로 내부에 갇혔을 때 문을 강제로 여는 것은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일일구에 신고를 하시고 구조대원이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침착하게 기다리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때는 무리하게 뛰거나 무거운 물건을 싣는 행위, 정원을 초과해 무리하게 탑승하는 행위는 하면 안 됩니다. 갇혔을 경우 무리하게 문을 열지 말고 일일구에 신고하는 것이 안전하게 구조되는 방법입니다.
요즘 전국 산을 보면 예쁜 꽃들과 녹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월 산의 주인공은 철쭉이라고 하죠. 향가인 헌화가에는 한 노인이 신라시대 절세가인 수로에게 꽃을 꺾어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꽃이 바로 철쭉이라고 합니다. 변덕스러운 날씨 속에서도 어김없이 철쭉철이 돌아왔습니다. 가족과 연인과 함께 가까운 산으로 등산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일이구 안전뉴스 유채은입니다.